이렇게 트롤이야.
<laughs>
야, 내가 오브젝트 5개 챙겼어. <laughs>
맞아, 근데 그건 맞아.
하지만 게임에 영향 1도 없죠? <laughs>
아, 재밌다, 다행히.
아, 왜 이렇게 재밌냐.
야, 이번에 뭐 할래?
무작위, 무작위 박자 그래.
얘들아 무작위 박자 그냥. 얘들아 무작위 박자 그런 게 어딨어.
아, 나 다리우스 밴 좀 하고 잠깐만.
일단, 챔피언 금,
아, 일단 다리우스 밴 인정.
일단 다리우스 밴 좀 하고. 했던 거 밴하고.
맞아.
<laughs> 킨드레드맨 뭔데? <laughs>
<laughs> 어, 너 초가스 나왔는데? <laughs>
아!
어우, 쉣.
아, 나.
아, 나를?
아, 나를.
나를?
아, 나르면은 직공?
아, 강타 간다.
킹복사지 나를.
치속이지, 나르는. 칼날비 나르?
아, 삼성 갤럭시 나르 있어. 개꿀.
아, 스킨 이거. 아, 좀 불편하네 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
에
어, 귀엽다 근데 그거.
이거?
응.
그치.
아, 나르 누구냐? 나르 토정 아니야?
어,
아, 쟤 또 저기 저 강타 들고 있는 거 봐봐 저것도.
<laughs> 혼자 강사야, 혼자 강사.
강타 있어야 돼. 강타 있어야 돼.
큰일 났다, 큰일 났어 지금.
정글병 묻었어, 정글병.
아우, 씨. 안 먹어. <laughs> 그치?
아, 야, 컨트롤하지 마. 탈진 뭐냐? 개역겨워 진짜.
유치아 들었어. 와, 씨.
<laughs>
더 쓸모없는 거 아니야?
아니, 나는 살 수 있는데.
야, 좆됐다. <laughs> 루시안이다.
어때? 아니야, 해볼만 해.
아, 탱커 가면 할만해.
루시안 옷. 야, 근데 루시안 힘들 것 같은데? 실화냐? 어떻게 다 다르냐? 특성이 우리. 야, 유성 루시안은 뭐냐 저기?
W, W.
유성 루시아는 AP 아닐까?
W선, W선.
아, 맞다. 루시안 옛날에 W 그거 있었구나. 나는 포션 같은 거 안 산다 그냥.
점마석 간다, 점마석. 점마석 따라하는 사람 있어.
나는 얼망 간다.
야, 너 빈망 들었냐? 존나 빠르네.
일선이네.
<laughs> 와, 도망가!
아, 싸워, 싸워. 싸워, 맞서 싸워.
그래, 맞서, 맞서.
이걸 싸우자고? 아, 사정거리 개 짧아.
아, 개 아깝다. 저 잡을 수 있었는데.
와!
AP 루시안.
와!
막, 다 죽어.
<laughs> 아니, <laughs> 싸우는 거 아니었어?
개웃기네.
와, 더럽다, 이거.
아, 재밌네.
아니, 나를 개쓰레기야, 챔피언. 이거 초반에.
이성훈 사와라.
아, 나 미드 갔다, 이미.
탑 내가 갈게.
나
오케이.
나 곧 안 갈 거야.
잠깐만, 이거 뭐야? 보세 AP 있어.
조졌고요.
아, 그러네, 쟤네 AP도 한 명 있네.
아, 손 넘어? 얘 왜 이렇게 세냐? 얘 사킬 먹은 애냐?
몰라.
그러네, 사킬 먹은 애네.
<laughs> 아싸, 사켈 막은 안 만났다.
죽여, 죽여, 호도, 죽여. 나이스.
아, 챔피킬. 얼마 들었냐?
어? 좀만이.
제압길 400원 들어왔는데 700원, 700원 먹었네.
어, 3명 먹었다.
아, 얘는 또 뭐야.
야, 6 찍기 전까지 뭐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어. 루시안이라.
야, 석수아, 너 언제 죽었어? 아싸, 10 반했어.
아, 미드 가야겠다. 미드가 짧으니까 미드로 가야지.
여기 4캐 먹은 거 좀 잘라서 다행이다, 야.
<laughs> 존나 아픈데?
왜 이렇게 세냐, 쟤.
아, 사키 먹은 애 또 왜 일로 갔냐?
아, 얘야 사케 먹었냐? 왠지 아프더라. <laughs>
아, 우리 팀 얘 왜 이렇게 못해?
어? 좆된 것 같은데?
아, 진짜 궁 찍어야 뭘 할 수 있겠다.
오!
죽어 이 새끼야. 나이스. 야, 나 죽어, 나 죽어.
<laughs>
아, 오빠 나 죽어.
어디서 까부노?
어?
어딜 나 어수야 감히.
어, 맛있어. 어, 208원 주는데 혼자 먹으니까?
그걸 혼자 먹는다고? 양심 없는 새끼.
아, 208원. 또 들어왔어.
어!
궁 찍었다 이제 진짜. 다 뒤졌어 씨.
나도 공 찍었어.
맞다.
히히. 히히.
뭐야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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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와, 궁을 쳐박아 버리네, 신새끼.
아, AP 존내 아파. 아,
아, 빡쳤어. 길저터 간다.
유저도 두 명이 나갔네.
그러게.
<laughs> 나이스. 너 발코니라 잘겠다.
에헤이.
어, 어, 어.
쌉 농락당했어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어, 맛있어. 빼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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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시. 나이스.
<laughs> 개꿀잼.
아, 까비. 이손 죽이 있었는데.
<laughs> 이거 집을 안 간다고? 집을 안 간다고? 선 넘주?
나 피해, 피해, 피해.
선 넘주? 나 탈 타고 오자, 탈 타고, 탈 타고 올게.
으아.
아?
아니, 이걸 죽는다고?
어, 뒤질 뻔했네, 씨. <coughs> 야, 미드 두 명인데 오브젝트 좀 챙겨봐.
오케이. 믿으면 밀고 다 거의 다.
이 새끼 왜 죽었어?
야, 내가 간다. 이.
아!
안돼, 안돼.
아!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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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나이스.
아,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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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
<clears throat>
몸테라. 김승찬.
오, 봇.
야, 탄미, 탄미.
<laughs>
<laughs>
욕 먹자, 욕 먹자.
아,
서로 밟아, 서로 밟아. 야, 어우.
아, 존나 세, 씨발.
우린 용을 챙겨야 돼. 근데 이거 스택도 중첩된다니까. 이거. 이래야 좋지. 스택 중첩되는 거.
이게 뭐 있었는데?
<laughs> 나는 안 데려가.
어, 뭐야.
큐!
야, 거기, 그 조만간 존나 센, 하나 갈 수도 있다잉? 아, 저 여기 있네.
째째째.
나 못 가겠어.
어, 좋아요.
잡았어, 하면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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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나이스, 됐어. 얼망 떴어, 나.
야, 왜 이렇게 세, 얘?
걔가 제일 센 애야, 지금. 5kill.
아,
맞아.
0, 2, 5-0이야.
제가 걔냐?
5-0이야. 와드를 박아줬으면 타야지.
달려요.
뭐야, 쟤.
음.
바다용, 아, 바람용이네? 이 다음 용 무조건 챙겨야겠다, 이거.
아, 나 이거 썼으면 살았는데.
또.
응, 내가 죽여줄게.
죽여줘. 개, 밥이야, 밥이야. 아니, 밥이야.
죄송합니다.
진짜 밥이야, 진짜 밥이야.
생각은 안 돼.
예, 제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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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잡.
아, 전령 치는 거 들켰어.
그래?
아,
나 가고 있어. 잡겠네, 그냥. <laughs> 뭐야, 쟤.
우와.
아, 들어가면 이겨, 들어가도 이겨, 들어가도 이겨. 진짜 이긴다니까?
변신.
아, 진짜 못한다.
변신을 못 해버렸다.
어, 왔다. 뒤졌다, 이게 뭐야.
수도천사. 아, 어, 아. 아, 뭐야, 뭐야.
얘들아, 용 17초 남았다.
오케이.
확인. 맞지 마요, 엄마.
바로 가야 돼.
어, 어, 하, 어, 하, 어, 살았다.
가자.
우리 이거 들켰어, 이거.
괜찮, 괜찮.
먹어.
<laughs> 샅샅이 찾는 거 보소.
나이스. 다음이 뭐냐.
<laughs> 오, 화면 게이드.
조용히 내가 간다.
빨리야, 빨리.
이, 이, 야, 파.
살려줘! 살려줘!
<laughs>
김석찬, 이 새끼 나 버리고 그냥 가고 있어, 이씨.
야, kiting 하면서 간 거지.
<laughs> kiting이야?
뒤돌아 돌아보고 그냥 갔어.
그럼, 무슨 소리야, 주인이. 나이스, 오, 좋았다.
야, 이거 도와줘야 돼, 이거. 한 명만 와봐.
야, 아니, 우리가 더 빨라.
야, 우리가 더 빨라, 우리가 더 빨라, 우리가 더 빨라, 우리가 더 빨라, 우리.
우리 전령, 우리 전령, 우리 전령, 전령.
야, 미니언 줘, 미니언 줘, 미니언 줘, 미니언 줘, 미니언 줘.
야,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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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,
야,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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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
야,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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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 오, 어때, 나라 이쁘지, 내거.
야, 한 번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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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봐. 아, 까비.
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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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
내거 나라 이쁘지? 아, GG!
아, 전령이
전령 한 방에 다 터졌네.
전령.
레전드다.
와, 전령 리얼 레전드였다.
아, 역시 이래서 전령을 먹어야 된다니까.
어허, 이성동 딜 1등.
아, 당연하지.
진짜?
아, 이번엔 딜 나쁘지 않았어. 아, 재밌냐.
우유.